안녕하세요.
끄뇽!
지슈입니다. 자, 끄뇽님, 요즘 온라인에서 땡땡공원처럼 옛날 영상이 완전 유행인 거 알고 있어요?
설마 했다 네가 나를 떠나. <laughs>
저희 오늘 초크초크한리뷰 주제는요.
해피 스마일하게 만드는 요즘 SK텔레콤이 일하는 법!
어, 끄뇽님은 입사 전에 어떤 공간에서 일하고 싶었어요?
어, 로망은 막 그렇게 크게 없었어요. 왜냐면 회사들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막 사무실은 다 이렇게 생겼나 보다. 그러나 모든 사무실이 그렇진 않더라고요. 다양한 업무 공간들이 생겨서 새로운 곳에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지금 일할 수 있게 됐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최고로 애정하는 곳은 이 SK텔레콤 직원이면 누구나 인증샷 하나쯤은 있다는 삼십일 층. 바깥을 이렇게 쫙 보면서 커피 한 잔 하면 또 기분이 완전 완전 좋거든요. 회의를 해도 여기서 하면 너무 잘 돼.
맞아요.
너무 잘 돼, 너무 잘 돼.
저는 외근을 되게 자주 나가는데 아. 외근 나갔을 때는 꼭 스마트 오피스를 가서 되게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요. 아시다시피 최첨단 기술들이 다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미팅하거나 회의하거나 일을 하면 창의력이 막 대폭발! 확. 지슈님, 여기, 여기도 괜찮지 않아요?
어, 여기 맞아요. 여기.
아, 회사에 이런 공간이 있을 수가 있나?
맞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저희가 좀 단순하게 생각하는 오피스 모습이 아닌 게 사실 일하다 보면 좀 졸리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의자랑 책상 같은 거 있으면 업무 효율성도 너무 좋아지는데 여기가 딱 그런.
이렇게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심지어 라면을 끓여 먹을 수가 있다고.
네. 어, 아, 정말요?
네.
사무실에서 라면이 가능한 겁니까?
네. 저도, 네.
근무 시간에요?
그쵸. 근데 저희 팀의 가장 연차 높으신 이제 매니저님이 저희 직접 손수 라면을 끓여주시는 거예요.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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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년 차가 가만히 있었어요?
아, 그게 약간 맛있게 먹어드렸죠.
네. 아, 정말요?
리액션이.
아, 전 제가 끓여야죠. 제가 막내인데.
지슈님, 놀토라는 말 알아요?
놀토? 예능?
모른 척 하지 말고 언, 아, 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 다닐 때 원래 토요일에도 학교 갔었잖아요.
에? 아, 티 났어요? 아, 티 났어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 격주로 쉬었었잖아요.
네. 알죠, 알죠. 사촌 동생들 만나가지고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 친구들은 모르더라고요.
진짜 요즘에 그런 거를 세대 차이라고 해요.
네.
직장인들에게 토요일 출근만큼 힘든 것이 뭐냐고 물어보면 아마 고정된 출근 시간이 늦게까지 야근한 날에도 무조건 다음날 아침 일찍 같은 시간에 출근해야 한다면 컨디션도 집중력도 굉장히 낮고 힘든 상태로 하루를 보내게 되겠죠.
어. 그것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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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자, SK텔레콤에서는요, 이 주 팔십 시간 범위 안에서 스케줄을 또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만약 집 근처에서 외근을 하고 저는 시간이 어중간하게 끝나면 차라리 거기서 바로 퇴근을 하고 다음날 조금 일찍 나와서 일 시작하는 편이에요.
오. 그리고 또 이 올해 업무 시스템까지 바뀌면서 일하는 방식이 되게 빠르고 또 좋아졌어요.
네, 맞아요. 밖에서 외부 업체랑 저는 미팅을 되게 자주 하는 편인데 이렇게 미팅할 때 켜놓고 회의하는 중간중간에 채팅으로 내용 보고하고 뭐 기록하고 하면 되니까 따로 문서로 정리하거나 뭐 나중에 시간을 더 많이 내서 메일로 보내지 않아도 되고요.
네. 음. 또 팀 회의를 할 때는 외근 나간 팀원들이 사무실로 들어오지 않고 바로 여기서 처리를 하면 되니까 여러모로 효율적이더라고요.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적재적소에 잘 되니까 만나서 하는 위클리 회의 같은 거를 없앤 팀도 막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저희 팀이 이거 팀즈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지난 여름에 휴가 알림 해놨었는데 팀원분들이 다 좋아요를 막 눌러주신 거예요. 잘 갔다 오라고.
아, 아.
그래서 굉장히 혼자 마음이 따뜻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지슈님, 저는 요즘 자기개발로 러시아어를 배우고 있어요.
어.
놀라셨죠? 그래서 잠깐 해드리면 찌드다, 찌드, спасибо.
음, 질 수 없죠. Uno, dos, tres, cuatro, y 알산스, 이 출팔로와. 네, 새로운 걸 배운다거나 대학원을 가거나 일단 비용이 만만치 않고 또 주경야독이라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네, 그러나 우리 회사는 무려 외국 유명 대학의 수업을 온라인으로 듣고 학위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 준다는 거 아닙니까?
나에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하고 있는 업무와 상관없이 새로운 사업 모델로도 실현시킬 수 있잖아요. 네, 여기서 완성도가 높다고 인정이 되면요. 실리콘밸리나 시애틀로 슝 보내서 또 진짜 사업으로 발전될 수 있게 미리 검증도 해보고 또 전문가 피드백도 받게 해주면서 아주 팍팍 밀어준다고 합니다.
네, 지슈님, 이번 주 금요일 드디어 슈퍼 프라이데이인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금요일 세 시 땡 하면 저는 떠날 거거든요. 미리 차도 대기해놨어요.
지슈님 차 샀어요?
아니요, 사실 회사 차를 예약해뒀는데요. 이 평일 낮에는 업무용으로 쓰고 밤이나 또 휴일에는 제가 쓰고 싶을 때 자유롭게 또 쓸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 야근하고 밤늦게 집에 가려는데 이제 택시가 너무 안 잡힐 때가 있어요.
음,
진짜 길바닥에 주저앉아서 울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집에 가고 싶은데.
맞아요. 네, 이제는 택시고 뭐고 바로 회사 차만 빌리면 그런 걱정 절대 할 필요 없어요.
제 친구들이 제가 막 이렇게 회사 자랑하면 이거를 진짜 많이 부러워하더라고요.
네. 어, 오늘도 퇴근할 때 타려고 미리 준비해뒀어요.
언제 그렇게 또 예약을 되게
퇴근 시간 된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제가 좀 데려다 줄라 그랬는데. 짜잔! 이것이 바로 SK텔레콤의 해피 쉐어카입니다. 최신 기종부터요, 이 환경을 생각하는 전기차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우리 회사
별도로 이용료가 필요 없이 기름이나 통행료 정도만 딱 봐도 정말 새 차 같아요.
그쵸?
응.
엄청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가시죠.
가시죠. 퇴근하겠습니다. 안녕.
자, 진짜 갑니다.
저희 갑시다.
파주 갑니다.
갑니다.
파주로 갈게요. 안녕.
강남이요. 기사님 강남이요.
안녕. 내리고 싶어요? <laughs> 안녕!
안녕!